청량리역 하면 떠오르는 노포. 역주행에서 첫 번째 정차할 맛집은 바로 이십일 년 된 노포였는데요. 한 포털 사이트 누적 평점 사 점 삼오 점을 받고 있는 맛집이었습니다. 매장으로 들어가 보니 손님들의 눈에 띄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아. 왜 다들 국물만 드시고 있는 거죠?
국물이 왜 이리 시원하노? 맛있다.
한 이십 년 단골이 육수 국물이 맛있는 거야.
이 국물 때문에 여기 와요.
어, 국물이 어떤데요?
진짜 시원해요.
시원해요.
오는 손님마다 국물부터 찾는 이 음식의 정체는? 환호 속에 뚜껑을 열어보는데요. 바로 갖가지 다양한 해물과 시원한 국물의 해물탕입니다.
오.
신선한 전복과 게, 조개 등 다양한 해물은 물론 미나리 등 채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어 여럿이 먹어도 배불리 먹을 수 있다고요.
와, 많다.
자, 맛보세요. 하나, 전복, 그리고 홍합.
사장님.
해야 되겠죠?
거기에 미나리까지 올리고 한 입에 쑥 넣으면
음.
좀 깊은 맛이 나고 좀 조금만 끓였는데도 되게 좀 향이 오래 남는다.
젊은이들의 입맛까지 홀린 해물탕 국물의 비법이 궁금한데요.
어, 깔끔해 보이네요.
주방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냄비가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데?
예, 이십, 이십일 년.
이십일 년 된 거예요?
예.
냄비마저 내공을 풍기는데요.
무.
커다란 냄비에 무를 시작으로 끊임없이 들어가는 재료들, 파와 양파 그리고 마늘, 잘 말린 홍고추와 비밀 재료까지. 자그마치 열여섯 가지 재료가 들어간답니다.
저희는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밴댕이를 통해서 해물 육수가 나가요.
십오 분 동안 잘 저어야 한다는 주인장.
야채들이 뭉그러져요. 그래서 깊은 맛이 나요.
이곳의 역주행 포인트 하나. 육수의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열여섯 가지 재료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정성이 그득한 만큼 단골 손님도 매년 늘고 있답니다.
와.
일단 국물에 밥 한 술 비벼 먹는 것으로 시작한다는 단골 어르신.
한두 번 드셔보는 솜씨가 아니네요.
잘 익은 낙지 당첨이요.
오, 진짜 커요. 와, 면처럼.
네.
젊은이들 입맛에도 딱이라고요.
아, 일반 홍합보다 되게 감칠맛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해산물이 신선하니까 그냥 그, 그 바다의 그 맛을 먹는 느낌.
신선한 해산물 얼마나 들어가는지 볼까요? 무를 깔고 그 위에 콩나물과 양념 올리고 전복과 새우, 조개도 올라갑니다. 시원한 미더덕도 빠질 순 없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들어간다는데요.
그냥 홍합처럼 생겼는데.
네.
홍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어?
어?
초록색이네요.
국물 맛이 일반 홍합보다 더 진하게 나와요.
어.
역주행 포인트 두 번째, 바다향 가득 해산물과 육수의 조화가 어우러져 있다는 겁니다.
내 생일날 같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따님이 잘 데리고 오셨네.
면에서 어르신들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어, 다행이네요.